네, 안녕하세요. 1월 26일 또 이렇게 한 주가 마무리가 되었네요. 오늘 일단 전체 시장에서 일단 외국인이 들어왔다라는 부분, 이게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단 외인들이 좀 많이 좀 매수를 했는데요. 특히나 일단 코스닥 쪽은 HLB, 네, 종가가 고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외인들, 이건 숏커버링이겠죠. 이틀 연속 급등세, 종가, 고가, 주요 지지라인 62,000원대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HLB는. 네, 아무튼 HLB 쪽에 대한 모멘텀, 네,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네, 셀트리온은 조금 아쉽게 또 동시호가에서 조금 더 빠져서 700원 정도 빠져서 마무리되었는데, 연기금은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대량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일단 외인 매수 영향으로 코스피가 0.3, 네, 코스닥이 1.64%대에서 급등, 2차전지, 그동안 계속 빠지던 2차전지가 오늘 조금 급등세, 특히 에코프로 그룹주 쪽에서 급등세가 많이 나오면서 좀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안 좋죠. 네, 아까 장중보다 더 빠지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0.7, 그리고 다우랑 S&P 500이 마이너스 0.3%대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그죠, 미 증시는 그동안 많이 올랐죠. 우리 한국 증시는 아시아 증시 대비해서 계속 많이 못 올랐고, 이게 또 공매도 금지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아무튼 제일 안 좋은 부분이었는데, 다행히 오늘 일단 약간 미선물 빠지는 부분은 일단은 장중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오늘 저녁에 나올 PCE 지표, 이번 주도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어제 나온 GDP 예상치보다 좋게 나오면서 연착륙, 금리 인하 시기, 일단 3월달은 힘들 듯 하고요. 오늘 일단 외신기사 중에 우리 셀트리온이 아무튼 Phamaron, 이게 중국 회사인 듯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우시랑 똑같은 회사인가 한번 찾아보니까 우시랑은 다릅니다. 우시랑은 별개 회사 부분인데, 일단 Phamaron이랑 셀트리온 협업한다라고 하네요. ADC 쪽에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일단은 우리가 며칠 전에 그죠, 일단 우시랑 일단 ADC 계약을 체결했던 부분인데, Phamaron 셀트리온과 손잡고 상장 2개월 만에 해외 주요 ADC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이것만 봐도 일단은 약간 우시랑은 다르죠. 그죠? 제약 산업의 저명한 기업 Phamaron, 항체 약물 접합제 개발 및 생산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 한국제약바이오 셀트리온과 전략적 협의를 통해 ADC를 포함한 이중 특이적 항체 개발 및 제조를 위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이 획기적인 파트너는 일단은 뭐 분사되어서 나왔던 부분이다라고 하고 있고요. 네, Phamaron과 셀트리온 양해각서를 체결하며 이중 특이적 항체 개발 및 생산 분야에서 협력을 공고히 했다. MOU 조건에 따라 셀트리온은 Pharmaron을 주요 서비스 제공업체로 위탁하여 글로벌 규모의 종합 프로젝트를 위한 공정 개발 및 GMP 생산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다. Pharmaron은 셀트리온의 전략적 서비스 파트너로서 공정 개발부터 원스톱 GMP 생산에 이르는 end-to-end 서비스를 제공하여 셀트리온의 ADC 파이프라인의 고품질 개발을 가속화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협업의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파트너십은 Pharmaron의 성장 궤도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일단은 기존에 Pharmaron 바이오로직스 일단 분사가 된 Pharmaron 쪽이랑 뭐 ADC 쪽에 대한 부분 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시랑은 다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우리가 뭐 ADC 하면 그죠? 일단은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는 익수다, 그리고 피노바이오, 그리고 이제 약간 우시 쪽, 뭐 ABB 약간 프로 이중항체 쪽, 그리고 Phamaron까지 이렇게 아무튼 셀트리온도 뭐 ADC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시간은 걸리겠죠. 일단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단 다행히 빨간불로 코스피는 0.33% 상승한 2478, 일단은 양봉은 나아졌습니다. 외인 매수 영향으로. 코스닥도 1.64% 급등한 양봉 61선 돌파하면서 양봉이었고요. 아시아 증시는 모두 안 좋습니다. <laughs> 우리 국내 증시만, 그죠? 뭐 아시아 증시 좋을 때는 우리가 계속 빠졌으니 아무튼 일본이 1.3% 급락, 홍콩 뭐 1, 2%대, 대만도 약보합, 원달러 환율 0.04 강보합 1336원 부분이고요. 일단 외인들 오늘 이끌었습니다. 이제 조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쪽이고죠. 코스피 쪽으로도 3,700억, 코스닥 쪽으로도 1,700억 해서 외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그동안 계속 빠졌던 쪽으로 조금 많이 끌어올렸던 상황이었고요. 특히나 2차전지, 그리고 오늘 제약바이오 소부장 쪽이 괜찮았습니다. 3발은 빠졌죠. 네. LG엔솔, 2차전지, 뭐 포스코홀딩스, LG화학, 삼성 SDI 등이 좋았고 포스코 퓨처엠. 3반은 호실적, 호실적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영향을 거의 못 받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제약바이오 중소형주가 먼저 오르고 좀 대형주가 오르긴 한데, 그죠? 여하튼 3바 호실적 나왔음에도 셀트리온, 강보합 정도에서 마무리되었고요. 동시호가에서 한 700원 정도 하락시켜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코스닥 에코프로 주가 급등했죠. 에코프로 BM 7%대, 네, 에코프로 9%대 계속 빠지다가 그냥 네, 기술적 반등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늘의 주인공 HLB 종가가 고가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셀트리온 제약 1%대, 뭐 신성 델타테크도 22%대에서 급등을 했네요. 셀트리온, 네, 코스피 의약품 0.36, 네, 코스닥 제약 3.96에서 오늘, 네, 뭐 알테오젠도 괜찮았고, 그죠? 레고캠 바이오도 조금 1%대 괜찮았고, HLB는 뭐 압도적이었고, 셀트리온 0.1% 상승한 18만 2,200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38만 주에 81%대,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거래량이 안 나오고, 시가가 마이너스 0.6, 네, 고가가 1.2, 18만 4,200원, 저가가 마이너스 1.54. 메릴린치가 오늘 3만 5천 주 가량 샀고요. 공매도 수량 3,200주 의미 없고, 그죠? 일단 어제 저점 고점을 일단은 다 조금 넘겼죠, 그죠? 어제 저점이 17만 9천원, 고점이 18만 3,900원, 오늘 저점 17만 9,200원, 고점 18만 4,200원, 5일선 지지받으면서 여전히 일단은 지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당분간은 그죠, 횡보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셀트리온 IR팀 통화 내용도 잠깐 올려드렸다시피 1월 말에 예상할 수 있는 유플라이마 PBM 내용도 안 나올 듯 하고요. 그럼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뭐 특별한 이슈는 없는 상황인데 뭐 아무튼 또 주가를 좀 끌어올렸으면 좋겠고, 수급 현황 외인 900주 내 기관 5만 1000주 샀습니다. 일단 외인들의 매도세가 일단 멈췄다는 거, 물론 이제 하루만 봐서는 안 되겠지만 그죠, 조금 더 봐야 되는 상황이죠. 기관들은 계속 사고 있고, 이번 한 주 기관만 샀습니다. 31만 3천 주. 보험, 투신, 사모펀드 쪽은 계속 담아가고 있습니다. 연기금, 네, 오늘도 3만 7천 주가량 대량 매수세로 마무리되었고요. 연기금의 지분 현황, 일단은 공시상으로는 그죠, 5.2%의 1150만 주 부분이죠. 지금 이제 오늘까지 본다라고 하면 5.4% 1170만 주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삼바 지분율 5.6%를 본다라고 하면 아직 42만 주가량 더 살 수 있습니다. 요 5.4%가 코스피 대형주 중에서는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죠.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예상 지분율 0.9%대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일단 셀트리온 뭐 한 주가 마무리가 되었는데 다행히 한 주 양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가가 17만 8천원, 네, 종가가 18만 2,200원에서 3.52%대, 네, 다행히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셀트리온 제약 1.94% 상승한 10만 5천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30만 8천주에 110%대. 마찬가지죠. 뭐 거래량이 시가가 마이너스 0.78, 네, 고가가 3.79, 10만 6,900원, 저가가 마이너스 1.46입니다. 공매도 6,200주 의미였고 5일선 일단은 돌파를 하면서 일단 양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 제약도 그죠? 제약도 여전히 일단 좋습니다. 네, 셀트리온도 여전히 지지받으면서 좋게 진행이 되고 있고, 오늘 수급 외인 12,000주, 기관 49,000주 마찬가지죠. 외인 매도세가 멈췄다라는 부분. 네, 오늘 전체 시장에서도 그렇고 그죠? 여하튼 셀트리온 제약 쪽도 그렇고 외인이 멈췄다라는 부분. 이번 한 주 마찬가지 기간만 샀습니다. 12만 7천 주 개인 외인 팔았고, 연기금 오늘도 3,300주가량 샀습니다. 투신 사모펀드 쪽이 잡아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셀트리온은 이제 뭐 이 가격대에서 그냥 조금 시간과의 싸움, 좀 그러니까 기간 조정, 뭐 조정이라고 조금 뭐 하지만, 네, 아무튼 시간과의 싸움을 조금 하셔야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단순 내 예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HLB 오늘 19%대 급등했고요. 종가가 고가로, 네, 시가가 1.28, 55,400원, 고가가 65,200원, 그리고 저가가 마이너스 0.37 부분이었습니다. 모건서울 35만 8천주, 요거 숏커버링이겠죠. 신한증권도 그죠? 신한증권도 오늘 58만 주라 매수했습니다. 58만 주에 모건서울 35만 9천 주. 그럼 단순하게 한 90만 주 정도 되는 상황이겠죠. 공매도 수량 4만 1000주 의미였고, 일단은 외인 140만 주 샀습니다. 프로그램 170만 주, 기간은 계속 담아가고 있고요. 18만 3천 주, 한 7일 연속, 뭐 7일, 8일 연속 외인들도 마찬가지 매도세가 계속 나오다가 어제부터 외인 매수세가 숏커버링이겠죠. 들어오면서 급등세. 연기금도 마찬가지 계속 담아가고 있습니다. 3만 4천 주 쪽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일단 그 HLB 같은 경우에는 하단을 이제는 62,000원 정도로 보셔야 됩니다. 요 62,000원 가격대. 62,000원 가격대를 일단은 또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62,000원 아니면 61,000원대. 네. 그거 보시면서, 네, 뭐 단기적으로는 그죠. 그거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듯하고, 아니면 그냥 5일선. 5일선은 조금 많이 빠져요. 좀 아래죠. 그래서 일단 62,000원 라인대. 그리고 지금 요거 제가 생각해서는 간암 그 리보세라닙에 대한 그런 소식 부분보다는 제 생각은 그러니까 2월 말쯤에 이제 코스피 이전 그게 결과가 나올 겁니다. 언제 코스닥에서 빠지고 코스피로 이전되는 결과가 2월 말쯤에 나오거든요. <coughs> 거기에 대한 이슈가 조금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일단은 HLB 같은 경우에는 그죠? 코스피 이전에 대한 2월달 모멘텀, 두 번째 3월달 NDA 리뷰, 그리고 세 번째 5월달 리보세라닙 5월 16일까지 이렇게 모멘텀이 살아있는 상황이니까요. 일단은 뭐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뭐 조정을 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한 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여하튼 뭐 대응 일단 기본적인 부분은 62,000원 라인 가격대, 일단 그렇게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지지 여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한 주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